우승에 이제 스트라이크 하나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바깥쪽 배트 끝에 걸렸고 이 타구 유영찬 잡아서 긴 거리 송구. 이렇게 LG 트윈스가 무적의 시대를 선언합니다.
걸렸어요. 오른쪽 높은 버블스 우익수 뒤로 오른쪽 순식간에 뻗어갑니다. 오른쪽 담장을 넘습니다.
이야, 이걸 잡아내는군요.
이어서 오늘도 홈런으로 출발하는 LG 트윈스입니다.
꼼짝 못하게 만드는 박명근의
타구 멀리 뻗어갑니다. 중견 뒤쪽으로 담장. 오, 잡았어요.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임찬규 거리 좁히면서 마지막 바운드. 오늘 LG 트윈스는 송승기라는 선발 투수를
다시 앞서가는 솔로 홈런 오지환이 뽑아냅니다.
마지막에 이제 충돌이 발생을 하고 말았고요. 구급차를 타고 경기장을 빠져나가게 되는 송승기 선수입니다.
스윙 몸쪽에 배트 돌아가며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타의 밸런스가 좀 잘 지금 맞지 않는 상태라고.
한화에게 발목을 잡히면서 LG가 2위 자리로 내려앉았습니다.
LG는 4연패에 빠지게 되는 위기가 드리워졌습니다.
박해민 9번 타자. 걷어냅니다. 오른쪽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넘어갑니다. 박해민이 담장을 넘깁니다.
자, 3루수가 쫓아가는데요. 바운드요.
우와! 잡았어요! 잡았어요! 경기를 끝내는 슈퍼캐치! 구본혁 3루수가 이 승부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받아 때렸고 센터 쪽 중견수 박해민 잡았어요.
선수가 곧바로 고개를 돌려서 구속을 확인했습니다. 3구 삼진.
초구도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송호가 이 경기를 끝냅니다.
완벽하게 갖추는 송수영입니다.
계속 뜁니다. 들어가는 신민재 3루타가 나옵니다.
팬분들도 간절하게 응원해 주신다면 저희 선수들 우승컵 들고 멋있게 다시 이 야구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격감을 또 조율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자, 때려내면서 초중간에 떨어지는 안타! 3루에 있던 신민재는 홈으로 들어왔고 문보경은 2루까지. 문보경의 1타점 2루타. LG 트윈스가 한 점을 더합니다. 변화구 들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담장을 넘깁니다. 박해민의 솔로 홈런.
2구 잡아당긴 타구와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3루자 득점, 2루자 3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박동원 2루에서 세이프. 3구째를 받아 때렸고 1타구 우중간 떨어집니다. 구본혁이 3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5대4 역전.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오, 이 타구 넘어간데요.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 박동원의 투런 홈런. 밀었고 왼쪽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타구도 넘어간 것 같은데요.
오늘 문보경이 제대로 터집니다.
불안하긴 했었지만 경기를 매조 지었다는 점, 나머지 시리즈에 뭔가 기대케 할 만한 그런 플레이였습니다.
4구 센터 쪽 중견수 뒤로 갑니다. 뻗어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확인합니다. 때렸어요. 1, 2가 뚫어냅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승부를 뒤집습니다. LG 트윈스 스코어 5대4. 자, 오른쪽 떨어집니다. 장타 코스.
자, 이것도
선행주자 2루 밟고 3루 통과 손을 흔듭니다. 추가점을 향해 들어옵니다. 세이프 세이프. 스코어 6대4.
이걸 장타로 연결하면서.
꾸준한 지금 타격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밀어냈고 이 타구와 라인 따라 빠집니다. 신민재 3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선취 득점 LG 트윈스. 첫 타석은 문동주에게 삼진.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오른쪽 우익수 잡았어요. 3루자 태그업 홈으로 공홈 연결되다 중간 컷. 3루에 있던 신민재 득점. 오늘의 2득점을 모두 책임지고 있는 신민재. 다시 앞서 나가는 LG 트윈스. 좌중간 겨냥, 좌중간 떨어집니다. 홍창기 3루 돌아 홈으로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추가 득점이 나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바깥쪽 배트 끝에 걸렸고 이 타구 유영찬 잡아서 긴 거리 송구. 이렇게 LG 트윈스가 무적의 시대를 선언합니다.